왜 이렇게 뭐 이렇게 진도가 안 나가나 막 이러는데, 제가 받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 가르치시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 이끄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뭐 참 다른 분들을 보면은 엄청 잘하시는데 뭐 이게 이제 저의 그릇이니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아무튼 우리가 이런 음, 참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을 향한 주님의 사랑이나, 예, 이 자기 자식을 향한, 이 제자들을 향한 그, 그 안, 그 조마조마, 이게 어린 양을, 예, 이리 가운데로, 그쵸? 막 이리가 무리로 되어 있는데 이 양은 들어가자마자 잡혀 먹겠죠. <laughs> 이건 뭐 양은 뭐 말할 것도 없, 들어가자마자 잡혀 먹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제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생각하시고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면, 내가 비록 양일지라도 내가 이리 가운데 가도 나는 끄떡없어. 응. 나를 보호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나를, 나를 붙잡고 계시는 분이 창조주시고 나를, <laughs> 예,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데 감히 누가 나를 공격하겠어요? 아무도. 여기 보면은 어, 제자들이 이제 권세를 향하고 온, 와가지고 그렇게 얘기해요. 어, 막 다 굴복하더라고요. 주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막 하니까 사단이 다 굴복을 해요. 이게 막 좋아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여기에서도 우리는 사실은 사역이 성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쵸? 예. 근데 <laughs> 저도 주님, 저는 이제 사역을 하는 동안에는 다 주님이 역사하시는 걸 경험을 했는데 아무도 제가 치유를 해준 적이 없어요. 근데 저는 많이 치유를 해요. 제 자신을 많이 이제 제가 이렇게 선포를 해가지고 하는데 남은 해준 적이 없어요. 보면은 병을 고치고 어, 복음을 전하라고 그러는데 제가 아직 아, 치유도 못해, 아무도 안 해줬구나. 기도도 안 해주고 치유, 사역도 안 해줬구나. 그런데 주님은 그렇게 권세와 권능을 주셔서 보냈는데 또 돌아오니까 또 주는 거예요. 어, 전갈을, 뱀과 전갈을 밟을 수 있는, 예, 이거는 뭐 강력한 사단의, 예, 이건 이제 표현이잖아요. 이걸 밟을 수 있는 권세를 또 주시는 거예요. 예, 우리한테는 계속 계속 더 큰 영적 싸움을 할 수 있도록 계속 계속 무기를 주시는 거예요. 그 우리는 내가 비록 어린 양이지만, 내가 아무 힘이 없는 어린 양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전 권세와 능력이, 힘과 이게 파워가 우리한테 계속 계속 주님이 주고 계시고, 내가 점점 더 큰 싸움을 싸울, 싸울 수 있도록 더 크게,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계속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 예수님이 우리 목자시잖아요. 예수님이 나를 지키시는데 누가 감히 나를 이리 떼가 온 천지가 이리 떼라 할지라도 예, 감히 우리를 건들지는 못해요. 근데 우리가 싸워야 되는데 안 싸우는 게 문제지. 우리가 저들을 제압을 하고 무찌르고 예, 예, 쳐 부셔야 되는데 우리가 안 하는 게 문제예요. 지금은. 주님은 얼마든지 우리를 그 이리 가운데서도 나를 보호하시는데 내가 못하는 게 <laughs> 너무너무 그래서 일주일 동안 막 이래 죄송하고 저렇게 해서 <laughs> 아주 이게 천지가 죄송한 일밖에 없더라고요. 예, 말씀 중에서. 예, 그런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우리가 그리고 이제 사단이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 보시잖아요. 예, 우리가 사역을 할 때 예수님은 예, 하늘에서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보고 계시겠죠. 이거 우리가 하, 이렇게 그냥 안 보이니까 자꾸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안 하게 되잖아요. 네, 말도 안 하게 되고 사역도 안 하게 되는데 우리가 이제 할 때 예수님이 이렇게 다 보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한다면은 자신 있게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아 권세를 계속 계속 내가 대적할 수 있는 능력을 계속 주시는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믿, 믿어진다면 우리는 더 큰 싸움을 해나갈 수 있는 거죠. 세상을 향해서. 음, 우리는 뭐 이리가 뭐 천 마리 만 마리 와도 우리는 다 그냥 훅 하면은 다, 다 쓰러뜨릴 수 있는 우리한테 능력과 권세를 이미 주셨고 또 그 일을 일이 내가 하려고 하면은 또 더 주시죠. 더, 더 주시고 더 주세요. 우리는 마음껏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우리는 마음껏 이제는 세상에 나가서 예, 이렇게 영적 그 권세와 능력을 우리가 행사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죠. 그를 통해서 아버지는 우리에게 기쁨이 가득한 것을 경험하게 또 하신다고 그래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해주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참 이런 거 보면은 너무 하나님이 일하는 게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고 우리 예수님과 동역하는 게 너무 신나고 재밌지 않겠어요? 신나죠? 굉장히 길게 했네요. 그래서 우리가 음, 한 사람이라도 더 어, 하늘에 이름이 기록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한다면 그 우리 주님의 큰 기쁨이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감사하는 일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